뭐야 얘네. 마을에 모리블린이 쳐들어왔다. 모리블린이 엄청 많이 쳐들어왔고, 그리고 멍멍이가 있는 집에 막 그래서 모리블린이 뭘 했는데. 큰일이에요. 멍멍이가 모블린에게 납치당했어요. 멍멍이 좀 구해주세요. 일단 그렇다고 하니까. 아, 밖에 있던 그 위협하던 애 개를 데려왔구나. 커다란 거. 잔다. 일단 모리블린한테 가봅시다. 모리블린 어딨냐? 여긴가? 누구냐? 수상한 꼬마다. 다들 나와봐라. 빨리 납치된 애 데려와, 이 자식아. 좀 많은데? 얘가 모블린 대장인가? 멍멍이를 노린 녀석이군. 내 녀석 멍멍이의 주인 마담 야옹이 보낸 자객이구나. 해치워주마. 뭐야 이거. 피가 안 달아. 뭐야 이거. 아, 오케이. 좋아요. 피하다가 좋아요. 깔끔. 요정됐다. 먹어. 멍멍이. 이 와중에도 위협하네. 시건방지 멍멍이. 멍멍이를 구출했다. 가까이 봐도 역시 무섭다. 뭐야, 나한테 묶였잖아. 빨리 일로와. 뭐야, 너 부엉이야? 오호호! 무시무시한 녀석을 데리고 있구나. 다음은 세일에 낚이는 고폰과 늪에 있단다. 잊지 말거라. 아까 말했잖아. 왜 또 말해. 일단 마을로 데려가 봅시다. 넌 뭐니?
단페이라고 한다고 하네요. 얘 그냥 내가 데리고 다니면 안 되나? 귀여운, 아이고, 아이고. 귀여운데? 또 데리고 다니니까 귀엽네. 나는 네 볼일이 끝날 때까지 여기 기다릴게. 볼일을 뭐 볼 수 있는 게 없는데? 뭐 할 수 있는 게 한 개도 없는데? 넌 거기 있어 그럼. 오, 멍멍이 센 거 봐. 야, 멍멍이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? 무서운데? 다 물어 죽여. 우리 멍멍이 물지 않아요. 야, 이렇게 센데 어떻게 납치당한 거지? 그리고 저건 뭐야? 왜 위에 매달렸어? 이게 3D 게임이니까 요런 게 있네? 아니, 이거 못 먹잖아. 여기 팔아, 멍멍이를. 오! 야, 요런 것도 알려줘? 얘 데리고 다니고 싶은데? 멍멍이 꼭 갖다 줘야 되나? <laughs> 아야. 너무 너무 쓸모가 많잖아, 이거. 하지만 얘를 왠지 줘야지 그 미는 힘을 줄 것 같다. 어쩔 수가 없구나. 멍멍아. 우리 잠시 행복했다. 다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. 어? 산책? 뭐야? 이제 데리고 다닐 수 있잖아. 개꿀이잖아, 이거. <laughs> 근데 얘 너무 센데?